안녕하세요, 은희성 프로입니다. 어, 일 분 레슨에서만 뵙다가 이렇게 삼 분 레슨이라는 조금은 더 긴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아, 만나게 됐습니다. 어, 곧 시즌이 시작인데 이때 가장 고민이 되는 게 사실은 거리감이거든요. 특히나 이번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어프로치 거리감을 잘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진지한 레슨 은희성 프로입니다. 네, 먼저 어프로치 거리감을 만드는 거를 one step과 two step, 그래서 두 단계로 나눌 건데, 자, 첫 번째 스텝은 먼저 나의 기준점을 만들자 입니다. 자, 먼저 기준점을 만들자라는 거는 저, 제가 스윙을, 자, L자 모양과 L자 모양으로 스윙을 했을 때 이 거리가 매번 똑같이 일정하게 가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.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실 때 그냥 이런 터치감 연습에 무의미한 어프로치를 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스윙을 했을 때 매번 똑같은 크기와 매번 똑같은 세기와 매번 똑같은 이 스윙의 이 리듬을 가지고서 같은 거리를 계속 보내는 게 결국에는 첫 번째 숙제인 거예요. 이 같은 거리를 계속 보낼 수 있다면 이 어프로치 거리감을 잡는데 굉장히 쉬운 고지에 올랐다고 생각해도 과언은 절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백스윙 때 혹시라도 백스윙을 기준을 만들 때 이렇게 서 있는 모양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지, 혹시라도 이렇게 처지거나 너무 앞으로 드는 동작은 하지 않는 게 어, 좋고요. 매번 연습을 이 똑같은 모양을 계속했을 때 저는 오십이 도를 기준으로 오십 미터가 저의 기준점입니다. 이 기준점을 잡는 이유는 이 기준점으로 계산을 해가고 거리를 조정해 가기 때문에 이 기준이 무너진다면 저희가 앞으로 해나가야 될 것들도 다 무너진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스텝으로는 스윙의 크기는 이런 정도의 크기로 내가 매번 똑같은 크기로 스윙할 수 있는 것, 그래서 그 기준을 만드는 게 첫 스텝입니다. 네, 이 기준점에 대해서 오늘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었는데 이 기준이 우리한테는 정말 어프로치 거리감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. 이 기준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크기여도 사실은 상관은 없습니다. 다만 유리한 거는 너무 짧게 기준을 해버리면 혹은 너무 크게 기준을 해버리면 그거보다 조금 더 줄이고 클 때 조금 무리가 있겠죠. 그래서 오히려 약간 중간 정도, 내가 스윙을 했을 때 가장 편하지만 약간 중간 정도 느낌을 가지고서 이 기준을 만들게 된다면 어, 여러분들께서 훨씬 더 어프로치 거리감을 맞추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기준점을 만들어 놓으면 제가 스텝 투에서 이 기준을 갖고서 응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반드시 이 스텝 원을 많이 연습해 두시면 아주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스텝 투에서 조금 더 응용된 아주 조금 더 디테일한 거리감 맞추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